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유프로입니다. 오늘도 좀 같이 삼성전자 좀 같이 보려고 이렇게 좀 자리에 앉아봤고요. 어, 현재 영상 촬영 일자 기준으로 지금 일월 십육일 목요일입니다. 지금 오후 다섯 시 사십이 분. 어, 곧 있으면 시간의 단일가도 이렇게 마무리가 좀 될 것 같은데, 일단은 정규장 마감가 기준으로 오늘 전체적으로 또 시장 회복세가 좀 꾸준하게 좀 유지가 하루 종일 되면서 삼성전자 같은 경우도 이제 최종 이 일 점 일이 퍼센트대 상승 오만 사천삼백 원으로 이제 정규장 종가는 좀 잘 마감을 했습니다. 뭐 일단 뭐 지금 이 가격이 뭐 딱히 뭐 마음에 들지는 않으시겠지만 일단은 좀 연속적인 하락세를 좀 멈춰주는, 일단 오늘은 좀 그런 의미 있는 날이 좀 됐었던 것 같고요. 지금 뭔가 특별히 좋은 소식, 나쁜 소식 같은 것도 딱히 없지만 일단 요즘 미국에서 또 여러 가지 지표들이 또 한창 발표되고 있는 와중이라 가지고 좀 그런 긍정적인 영향을 좀 시장 전체적으로 좀 받은 것으로 보여집니다. 근데 일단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 이런 어떤 외환 시장에 대한 이야기, 뭔가 환율, 금리, 물가 뭐 이런 거시적인 이야기보다는요, 일단 우리 주가에 조금 더 직결적으로 반영될 만한 전망에 대해서 좀 브리핑을 드려볼까 해가지고 오늘 자료를 좀 준비를 해본 거예요. 지금 이제 갤럭시 에스 이십오가 이제 또 공개를 앞두고 있죠. 그래서 그런 내용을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일단 여러분들 그 전에 제가 잠깐만 좀 달력만 좀 보고 넘어갈게요. 사실 이게 어 이번에 이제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이러면서 영상 찍었던 게 또 엊그제 같은데, 이제 이번 달도 여러분들 벌써 이렇게 좀 절반이 또 다 날아갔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얘기를 하는 게 제가 여러분 다른 게 아니고요. 막상 이렇게 또 절반이 또 다 날아갔다 치더라도 이게 우리 주식인들한테는 이게 절반이 아니라 그 이상이 또 날아갔기 때문에 사실상 지금은 진짜 일월이 끝나가기 일보 직전까지 좀 됐다라는 거를 오늘은 좀 강조를 좀 드리고 싶어요. 좀 간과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왜냐면은 지금 다들 잘 아시겠지만 다다음 주 구정 전인 이십칠일 월요일이 임시공휴일로 딱 지정이 되면서 이제 주식시장도 휴장을 하는 것으로 결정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사실상 이제 말일을 제외하고 나면은 다다음 주는 구정 연휴로서 통으로 또 휴장을 하기 때문에 당장 이제 금요일 이번 주 거래일 잘 마치고 나면 다음 주가 사실상 이번 달 종가를 만들기 전에 어떤 킥이 되는 또 중요한 시간이 될 것으로 좀 당연히 보일지, 보여지는 거예요. 그쵸? 그래서 좀 말씀을 좀 드렸고, 그래서 이제 오늘 다뤄드릴 내용이 진짜 만약에 뭔가 혹시라도 내용이 없다 하더라도 실제 다가올 거래일들이 달력만 봐도 당연히 이번 달이 핵심이 될 수밖에 없잖아요. 특히 다음 주는. 근데 다음 주에 우리 삼성전자가 이제 개별 일정을 또 앞두고 있다 보니까 이 갤럭시 이십오 때문에, 그쵸? 그러니까 이런 내용을 조금이라도 좀 더 맛있고 재밌게 좀 들려드리고 싶어가지고 소소하게 자료 좀 살짝 만들어 봤습니다. 좀 바로 시작을 해볼 테니까 여러분들 아직 구독 안 해주신 분들은 좀 지금 부탁을 좀 드리면서 혹시 가능하시다면 좋아요라도 좀 부탁을 드리면서 시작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일단 제가 이제 다가올 개별 일정이다라고 했는데, 어, 우리 삼성전자 이번 신제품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대한 공개가 당장 다음 주 목요일 날 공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조금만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이번 언팩이 미국 캘리포니아에서 일월 이십이일 날 개최가 되는데 한국 시각으로 하면은 일월 이십삼일 목요일 새벽 세 시입니다. 그러니까 영상을 시청하는 시점으로 기준으로 하면 정말 이제 일주일도 안 남은 그런 상태인 거죠. 근데 이제 지난주에 솔직히 이제 우리 뭐 엔비디아가 어쩌고 저쩌고, 뭐 젠슨 황이 어쩌고 저쩌고, 뭐 메모리를 쓰네 마네, 뭐 설계를 다시 하네 마네, 뭐 말 많고 탈 많았지만 결국 여러분들 이것들이 다 말뿐들이었던 거고요. 이번 신제품 언팩을 하고 나면 진짜 말이 아닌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그동안 너무 이 디에스 사업부 메모리 반도체 관련된 이야기만 드렸던 것 같아서 오늘은 엠엑스 사업부죠. 실제 우리 삼성전자 매출에 직결되는 스마트폰 사업부 이야기 아주 짧게만 좀 마무리하고 오늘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 지금 막 여기저기서 뭐 이미지가 뭐 유출이 됐다느니 뭐 성능 실험 결과가 유출이 됐다느니 뭐 어쨌다니 뭐 이런 거 여러분들 볼 필요 없고요. 딱 사실 확인된 내용만 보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사실 여러분들 지금 가장 중요한 내용이 결국 뭐냐면 지금 삼성전자의 이 각자 도생 때문에 또 일부에서 또 부정적인 잣대를 또 한창 들이밀고 있는데 지금 이게 뭔 상황이냐면은요. 어, 삼성전자 스마트폰 우리 엠엑스 사업부에서 이번에 갤럭시 에스 이십오에 들어가는 디램 메모리 공급사로 어, 같은 식구 삼성전자가 아니고 이번에 미국 마이크론으로 결정을 하게 된 거죠. 그리고 이제 전에 이 디램뿐만 아니라 에이피 같은 경우도 이제 삼성전자가 아니라 이제 경쟁사 퀄컴에다가 내줬던 게 있었는데 이번에 이 디램조차도 공급사를 마이크론으로 정했다는 게 사실 우리 삼성전자 투자자들한테는 또 굉장한 실망으로 또 다가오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거 말고 다른 거 쓰는 거는 맞으니까, 그렇죠? 이제 원래 일 차 공급사, 이 차 공급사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나뉘어지는데 보통은 이제 일 차 공급사에서 만약에 물건이 부족하다거나 뭐 그래서 이제 이 공급 쇼티지가 나오게 되면 이 차 공급사에서 대체로 좀 종종 물건을 받고 그런 식이라 가지고 원래는 마이크론이 보통 이렇게 이 차 공급사였거든요, 그동안. 근데 이번에 처음으로 일 차가 된 거예요. 뭐 아무튼 뭐 그런 상황인데 이게 여러분들 사실 이렇게만 보면 뭔가 같은 식구를 외면한 그림이 맞잖아요. 그러니까 안 그래도 우리가 이 디램 사업 쪽이 조금 지지부진하다 해가지고 뭐 이제 에이치비엠이다 뭐다 삼성전자 끝났네 마네 하면서 사람들 투덜투덜대는 목소리가 또 한둘이 아닌데 이 같은 사업부 내에서도 뭔가 이렇게 각자 도생식으로 뭔가 집안 갈등을 하는 꼴이 보여지니까 이게 특히나 우리 주주들 입장에서는 답답하게 보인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약간 좀 그렇게 보이시죠? 뭔가 이렇게 보니까. 근데 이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조금만 자세히 보면 이렇게 딱 이제 두 가지가 되는데 첫 번째로 이 디에스 부문의 패싱, 그러니까 이게 이제 어, 삼성전자 메모리를 패스하고 경쟁사의 메모리를 채택을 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패스를 했다라는 게 근본적으로는 일단 이 기술력에 대한 경쟁력 저하가 결국에는 이제 원인이겠죠. 당연히 뭐 수율이나 성능이나 가격이나 뭔가 이제 여러 가지 가성비를 따져가지고 뭘 도입할지를 결정을 해야 할 텐데 뭐 그런 부분에서 마이크론이 뭐 이번에 이겼나 보죠. 뭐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이 엠엑스 사업부 쪽에서는 사실 뭐 우리도 어쩔 수 없었다 뭐 이런 입장인 건데, 두 번째로 이게 이제 시선상 어떻게 되냐면 이걸 이제 사일로 현상이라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같은 식구, 같은 조직 내에서 서로 정보나 자원을 공유하지 않고 뭔가 고립되는 현상을 이렇게 사일로 현상이라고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게 우리 주변에서도 좀 많이 보이는데, 뭐 예를 들어서 이제 시청자분들 중에 뭐 직장인분들도 마찬가지고 뭐 영업직 종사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다 다르시겠지만, 이제 때로는 이제 우리 부서에서 뭐 우리 팀이라든지 아니면 나라든지 이렇게 시, 나의 실적이 더 중요하다 보니까 뭔가 협력이나 소통을 한다기보다는 내, 나의 실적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한 경우들이 실제로 종종 있죠.
그러니까 이제 우리 삼성전자도 마찬가지인 겁니다. 그러니까 기업으로 뭔가 이렇게 전체적인 관점으로 보면은, 특히 뭐 우리들처럼 주주들의 입장으로 보면은 쟤네들이 뭔가 저렇게 경쟁을 하고 있는 게 뭔가 이제 비효율과 시너지 훼손으로 보이니까 이게 사실상 좀 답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부정적인 평가들이 나오는 게 다 그런 것 때문에 나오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오늘 하고 싶은 말은 여러분들 그게 또 꼭 그렇지가 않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좀 생각을 잘 하셔야 되는 게, 지금 삼성전자를 흉보기 위한 흉들이 지금 이상하게 너무 많이 나와요. 이게 제가 왜 이렇게 이야기를 하냐면, 만약에 이제 쟤네들이 진짜 만약에 제품 테스트에서 삼성전자를 경쟁사가 이겼어요. 이제 마이크론이 삼성전자를 이겼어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 식구를 한번 좀 살려보겠다고 그냥 눈 가리고 아웅식으로 억지로 억지로 삼성 디램을 만약에 채택을 한다 해봤자 나중 되면 또 얘기가 나와요. 뭐 성능이 어쩌네 저쩌네, 뭐 삼성 디램은 아직 때가 아닌데 뭐, 뭐 일부러 뭐 억지로 왜 했네 어쩌네 저쩌네, 어차피 얘기가 나와. 그러면은 어차피 욕을 먹어요. 그러니까 뭐가 됐든 어차피 부정적으로 보려면 얼마든지 어차피 본다라는 거거든요, 진짜로. 그래서 저는 사실 이게 딱히 욕을 먹을 일이 아니라 저는 오히려 칭찬을 해줄 일이라고 진짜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한번 봐봐요. 어차피 당장 디램 사업, 디램 사업이 조금 이제 부진하고 조금 약세인 거는 지금 누가 모르지는 않습니다. 다 압니다, 어차피. 그러니까 이거 인정을 안 하겠다라는 것도 아니에요. 당장 근데 뭔가 성과를 내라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올해 하반기가 목표인 건데 그때까지는 결국 그냥 개발 사업 집중 잘하고 양산 단계까지 잘 갈 수 있게끔 더 집중을 하는 게 맞는 거지. 지금 당장 뭐 딴 거 쓰는 거 때문에 또 욕먹기 싫다고 해가지고 억지로 식구 거를 쓰겠다고 하는 게 솔직히 무슨 의미가 있겠어요. 어차피 이러나 저러나 욕먹는 시간인 거는 또 매한가지인 건데, 안 그런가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진짜 오히려 잘했다라는 거죠. 저는 이제 엠엑스 사업부 때문에요, 오히려 주가에서 조만간 긍정적으로 평가를 받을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진짜 진심으로 좀 보고 있고, 이런 어떤 냉철한 평가를 했다라는 게 이제 시장에서도 부각이 될 거라고 저는 진짜 확실하게 조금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억지로 억지로 뭔가를 하는 것보다는 조금 더 팩트에 기반한, 조금 더 어떤 기능과 성능에 기반한 그런 어떤 냉철한 판단을 했다라는 게 결국에는 분명히 부각이 될 거고, 지금 현재의 이런 어떤 시장 개미 평가들이 지금은 진짜 의미가 없다라는 거를 적어도 저희 채널 시청자분들은 조금 아셨으면 좋겠는 마음에 이렇게 자료까지 준비해가지고 제가 오늘 브리핑을 좀 드려본 겁니다. 어, 지금 만약에 굳이 삼성전자를 조금 평가절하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한번 진짜 곰곰이 생각을 해보시기를 바랄게요. 내가 지금 뭔가 현실을 보고 있는 건지 아니면은 누군가의 말들 혹은 여론의 선동에 좀 당하고 있는 거는 아닌지, 주식시장을 조금 이성적으로 보고 있는 게 맞는지를 한번 잘 생각해 보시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아시겠죠? 좀 이런 진심을 담아서 좀 이제 좀 브리핑을 좀 드려봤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최근에 좀 말씀 못 드렸는데 이번에 사실 이번에도 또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난번에도 제가 이제 검색식 조건 종목 검색식을 제가 한번 다 보내드렸는데 만족도가 너무 좋았어서 이번에도 또 진행을 합니다. 제가 원래 구독자 달성을 삼천 명, 사천 명, 오천 명 매번 할 때마다 이 종목 검색식을 제가 이제 다 무료로 배포를 해드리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지난 육천 명 때도 보내드렸었고, 근데 이번에 또 칠천 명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도 좀 다 보내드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최근에 구독해 주셔가지고 아마 못 받으셨던 분들은 이번에 다 신청해 주시면 이 조건 검색식 해가지고 다 어, 배포를 해드릴 겁니다. 주말까지만 아마 진행을 할 것 같고요. 기존에 이제 저희 정규반 분들한테만 배포했던 건데 이제 유튜브 구독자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벤트 때만 또 무료로 진행하는 거니까 이번에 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보시는 것처럼 각 성향에 맞게끔 나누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그날그날 장 중간에 치는 그 초단타, 뭐 그리고 이제 종가 베팅이나 시초가 베팅 할 때 쓰는 그 이제 데이 트레이딩 관련 종목 검색식도 있고, 그리고 이제 이 외국인들, 외국인들 수급이랑 실적이랑 같이 맞물리는 스윙 종목들도 또 나오게끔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런 거는 한 일, 이 주 정도 보면 될 것 같고, 이건 당일, 이거는 뭐 한 하루에서 이틀 정도, 이건 일, 이 주일 정도 이렇게 다 나눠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중장기로 볼만한 이제 실적 위주 종목들도 좀 이제 선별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이제 우리 회원분들 추천주 줄 때도 실제로 활용하는 검색식이기 때문에 이번에 뭐 구독자분들도 한번 같이 보시면 어 아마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주식 투자하시면서 이제 스마트폰으로 하시는 분들, 뭐 컴퓨터로 하시는 분들, 뭐 그리고 누구는 키움증권, 누구는 삼성증권 또 다 달라가지고 이거를 이제 보내드려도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다들 또 모르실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사용하시면 되는지 이 사용법도 다 적어놨거든요. 아마 작년까지만 해도 유료로 판매하던 건데 이번 주말까지만 또 무료로 배포하는 거니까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신청 방법은 지금 이 영상 고정 댓글란에 보시면은요, 이렇게 네이버폼 링크 적어놨으니까 들어가셔가지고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제가 이거 이제 구독자 이벤트로 해가지고 진행을 하는 건데 구독을 하지 않으신 분들한테는 당연히 보내드릴 수가 없겠죠. 조금 번거로우시더라도 네이버폼 링크 댓글에 적어놨으니까 들어가 보시면 되고, 들어가 보시면은 이렇게 어, 구독자 인증센터라고 해서 하나 만들어 놨어요. 그러니까 구독 후에 참여하실 수 있게끔 일부러 만들어 놓은 거고, 이제 구독자가 맞으신가요를 여쭤봤는데 지금 구독자가 맞으시면 이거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뭐 별게 없고요. 뭐 저한테 뭐 추가로 혹시 이제 하고 싶은 얘기라든지 뭐 칭찬 같은 거라든지 그런 거 있으시면 적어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다 보니까 여기다가 써주시면 되고, 없으시면 공란으로도 제출이 가능합니다. 지금 연락처는 어, 오타 내시는 분들이 워낙 많아서 오타 내지 마시고 제발 좀 보내주세요. 지금 너무 많아요. 연락처를 적는 게 어려운 건지 잘 모르겠네요. 어쨌든 여기까지만 해가지고 제출해 주시면 끝입니다. 굉장히 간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기까지만 좀 설명을 좀 드렸고요. 영상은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러분들 삼성전자에 지금 투자를 하고 계신 거는 결국에는 이제 대장주, 어, 대형주, 그리고 뭐 우량주, 뭐 어떤 이런 주죠. 그러니까 우리나라 지수와 증시를 대표하는 우리나라 일 등 대장주기 때문에 일단 당장의 어떤 이런 지지부진한 주가 시세는 조금 이제 스트레스를 받을 수 있지만, 여러분들께서 받는 스트레스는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삼성전자를 못 믿어서라기보다는 삼성전자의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그러실 것 같다고 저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지금 이런 시기에는 어떤 시장이 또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는 와중에 삼성전자가 또 일 퍼센트 갈 때 뭐 누구는 이렇게 뭐 이 점 육 퍼센트 가기도 하고, 뭐 지금 제약바이오 쪽에서 이 퍼센트, 삼 퍼센트 가기도 하고, 어떤 애는 오 퍼센트 가고 좀 이제 많잖아요. 그러니까 할 게 많은 시장에 잠깐 다른 걸 좀 해야 되는데 삼성전자의 비중이 너무 많이 들어가 있으니까 당장은 삼성전자가 오르지 못하면 조금 스트레스 받고, 뭐 좀 그런 상황이라고 저는 좀 보고 있거든요. 뭐 아닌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러니까 일단 당장 너무 스트레스 받으시는 것보다는요, 삼성전자를 조금 더 느긋하게 올해 하반기까지는 좀 꾸준히 보는 게 맞다라는 말씀 드리면서 어, 좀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우리 이제 구독자분들뿐만 아니라 모든 시청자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제가 유튜브에서 좀 목소리를 낼 수 있다라고 좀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번 참에 좀 감사하다라는 말씀을 좀 꼭 좀 드리고 싶고요. 오늘도 이렇게 긴 영상 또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저는 더 좋은 컨텐츠 준비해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